안녕하십니까, 김학승 교수입니다. 가상화폐투자론 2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발빠르게 각국 나라별 ICO 암호화폐에 대한 방안이 속속히 발표되고 있는데요. 속도가 너무 빨라 학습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한번 더 노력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이번 수업은 씨펀 콘텐츠 창작 플랫폼인데요. 지적재산권이라고 하죠. 씨펀은 블록체인 기반 콘텐츠 창작 플랫폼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작자, 즉 개발자 작품의 제목이나 캐릭터, 그리고 음악, 소스 코드 등에 대한 권리를 얘기하는 거죠. 전 세계 크리에이터, 그리고 독자, 그리고 회사를 연결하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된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장은 씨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펀은 세계 크리에이터들의 그 협동 창작, 이러한 창작과 그들의 그 지적 재산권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좀 더 새롭고 획기적인 개념의 소셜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씨펀은 협동 창작의 방식을 통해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창작 활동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각각의 활동에 대해 보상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기존 콘텐츠 시장의 문제를 상당수 해결하는 그런 투명하고 효율적인 시장을 창출시키고자 개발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창작을 기획 중인 개발자, 그리고 크리에이터, 블록체인의 코인은 씨펀, 그리고 콘텐츠 개발의 기업, 유통기업도 씨펀, 창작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다음 세대도 씨펀, 이러한 씨펀의 블록체인 기술된 씨펀을 활용하게 되면 좀 더 유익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씨펀 두 번째 장은요. 씨펀의 핵심 체계는 독서, 그리고 공유, 투표, 평론, 이러한 내용들을 행위 자체를 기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독자를 격려하고, 그 다음에 콘텐츠 개발에 대한 것을 가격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콘텐츠를 선별을 하고 콘텐츠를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씨펀의 중국 시장의 성공 이력을 잠깐 얘기를 하고자 한다면요. 현재 중국의 IT 업계는 그 상품 디자인, 그리고 유저 체험, 시장 확장, 비즈니스 시장 수요 분석, 소비 시장 경영 활동, 그리고 상품 모형 설계 등 일본, 한국 등 동남아 시장에도 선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씨펀은 중국 IT 업계의 대표적인 회사로서 풍부한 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15년에 시작됐는데요. UGC 크리에이터를 대상으로 수많은 일을 꾸려왔고 여러 가지 상당한 업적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장은 씨펀의 인터뷰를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감상하시죠.
大家好，안녕하세요，我是 Dennis，是 CFun Project 的 CEO 跟创始人。那 CFun 是什么呢？ CFun 是一个基于内容的一个社区，它是一个社交跟内容相结合的一个平台。那我们面对的用户是年轻的、有创意的，韩国人、日本人、中国人以及全世界的年轻人，让这些有创意的年轻人能够通过他们的创意获得自己的数字资产。
씨펀 프로젝트의 이제 단체와 기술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세요.
好，那 CFun 的团队，那我是 CEO，那我是从事了Internet 互联网的创业，差不多有10年，那也做过两个超过20亿估值的公司。那我们的 CTO 技术的负责人，他是一个也是中国的名牌大学毕业，他也是做互联网、做 blockchain 很有经验的一个工程师。那另外我们的 marketing 跟的负责人是日本早稻田大学毕业的这个负责这个内容跟二次元市场的一个非常聪明的这个同事。那当然了，也不得不提到我们的投资人。我们在中国呢有非常好的这个投资人的团队的背景。那首先有一个叫做查薛，薛蛮子，他是个 billionaire，然后他是在中国天使投资人当中，他是排在前几名的，非常的知名。另外Leo 王利杰，叫他们的机构叫 Pre-Angel，他们这两个都是对区块链非常非常支持的这个投资人。我们在2015年到现在一共获得了3轮的这个股权投资，对。
원래도 씨펀 APP가 운영되고 있는데 왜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해서 다시 할 생각을 하셨나요?
那2015年开始 APP 已经上线，到现在为止已经有了20几万的作者，几百万的读者，那创造了几亿的文字，那也是个非常运转非常成功和顺利的一个 APP。那么在区块链 blockchain 到来的时候呢，我们觉得有几件事儿是能够为我们后续的发展起到决定。
자, 여러분들 그 씨펀의 창시자 소개를 했는데요. 여기까지 영상이고요. 다음 full 영상은 학교 수업 시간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 ICO 발행 문제인데요. 지금 금융위원회에서 오늘자로서 카카오의 가상화폐 시장 진출에 대해서는 정부는 부정적이다 라고 언론에 나와 있습니다. 언론 기사는 노컷 뉴스에 나와 있는데요. 그 해외에서 ICO를 하면 막을 수 있는 근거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하지만 외국에서 발행을 해서 이거를 적용시키는 여러 가지의 방법을 벤처기업들은 계속 시도하고 있죠.
지금 현재 금융위원회에서는 각종의 사기나 다단계 판매 등 여러 가지 유사수신으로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현행법으로서는 저촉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보호 관점에서 보면 매우 위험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ICO는 정부에서 부정적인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카카오 인터넷 은행인 카카오뱅크의 주요 주주들은 경영에 큰 역할을 한 만큼 ICO를 인해서 카카오뱅크 신뢰도를 영향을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지금 시점에서 ICO를 발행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외국에서 발행을 해서 갖고 와야 되는지, 이것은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함께 알아봐야 될 사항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블록체인에 대한 언론 기사 읽기인데요. 여러분들 지난주에 수업도 잠깐 얘기했지만 각종의 블로터 뉴스 그리고 진혁코리아, 블록체인 뉴스 등 여러 가지의 기사들을 함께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구글에서 인공지능으로 추출된 각종 블록체인에 대한 추천 기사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2주차 간단한 수업을 했는데요. 다음 3주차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음 3주차는 국내 IT 성공 벤처 사업가 3인방에 대해서 가상화폐는 실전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카카오는 지금 업비트, 즉 두나무에서 가상화폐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죠. 그 다음에 NXC 대표, 이건 여기는 코빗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65.19%의 최대 주주로 알고 있는데 가상화폐를 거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창업자 이해진 대표는 일본에서 가상화폐 거래소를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TV조선에 나온 비트코인 광풍, 투기판이 된 한국의 영상 시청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상화폐 실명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실명제는 어떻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나는 대로 페이스북 페이지, 가상화폐 투자론의 페이스북 페이지 투자론의 그 기사를 읽고요. 언론 기사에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관련된 기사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